팔십 번 내가 풀어야 됩니까?
예.
이런 씨. 여러분들 이거 갑시다. 자, 이걸 함수방정식이라고 얘기한다는 거. 뭐라고? 함수방정식. 자, 이때는 무조건 어, 미분계수의 정의 h가 영으로 할 때 h 분의 f에 대해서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때 어떤 부분을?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무조건 뭘로써? 얘로써 바꿔 처리한다고 하는 거. 선생님 그러면 어, 여기서 마음대로 해도 돼요? 네, 마음대로 해도 돼요. 그런데 봐봐. 무조건이에요. 무조건이라는 건 뭐냐면 얘는 항상 이렇게 구하라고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에프엑스를 주어진 다음에 걔를 미분해서 x에다 영을 대입하든 뭐 삼을 대입하든 그게 정상적인 거지. 그런데 얘는 에프엑스가 안 주어졌어요. 그래서 얘부터 구하라? 그래 좋아. 일단 표현부터 하자고. Limit 무조건 뭐라고? h 쓰라고. h 얘에서 h 분의 f에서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영이라고 써야죠. 근데 내가 분명히 얘기했죠. 미분계수의 정의는 이번에 우리 모의고사 때도 마찬가지였지. 미분계수의 정의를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고득점할 수가 없습니다. 매해 한두 개는 꼭 나와요. 근데 내가 진짜 여러분들 수투 처음 가르칠 때 너희들은 상상도 못할 거야 라고 하면서 하위권 애들이나 중위권 애들은 앞부분은 쉽고 뒷부분이 어렵다라고 하는데 원래 상위권 뭐라고 그랬어? 미분계수가 훨씬 어려운 거라고요. 걔를 이용해서 문제가 워낙 많이 나온다고요. 자, 그럼 근데 일단 여기 부분을 뭐로써? 이 부분을 얘로 바꿔 쓴다고 했으니까 얘는 뭐예요? 에프 영, 에프에이치 플러스 어? 영이네요. 그 다음 뭐만 생겨? 마이 오우씨. 깜짝이야 씨. 봤어? 나 피하는 거? 자, 얼마? 마이너스 일. 근데 잘 봐. 얘 대신에 얘 썼더니 얘, 얘 사라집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얘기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f prime 영이란 것은 limit h가 영으로 할 때 h분의 f에 대해서 얼마? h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그래서 항상 힌트 하나 더 주게 생겼는데 어 이거 봐라. 원래 얘가 오면 예쁜 게 아니잖아. 얘기했던 것처럼 에프 삼이나 에프 사나 이런 게 와야지 예쁜 거죠. 또 하나 극한의 기본은 뭐라고?
예.
대입이죠. 다시 한번 여기다 일 대입하는 거 해보라고 했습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증거, 아 증거란다. 힌트 하나를 더 찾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x 대신에 일 대입하면 에프 일과 f prime 일이 같다라고 이렇게 나오죠. 이거 나중에 우리 소중한 자산이에요. 언젠가 써먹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가 모르는 건 누구야? 얘잖아요. 그럼 얘를 또 한번 표현해봐야지. 어, 얘에서 f prime x란 것은, 아 참고로 근데 이거 h라는 거 뭔지 모르는 이거 마음대로 대입해도 돼요? 네, 돼요. 왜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얘기했으니까요. 음. 자, 그럼 여기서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가 h분의 f에 대해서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니까 또 이 부분을 뭘로? fx 플러스 fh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 지우고 얘 지울게요. 간다. 음.
일단 얘는 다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 분의, 잘 봐라. 여기서 얘하고 얘부터 먼저 쓰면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일에 에이치에이치 약분해서 플러스 이엑스라고 써도 되는 거지. 어? 그러더니 결국 f prime x는 누구냐면 얘인데 얘가 누구야? 얘잖아요. 맞아? 그럼 만약에 얘에서 f prime 영 플러스 얼마? 이엑스와 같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오, 대박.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있으면 뭐가 왔으면 좋겠어? x가 일로 갈 때지. 물론 이것도 다시 저 힌트도 limit. 저 상태면 나쁜 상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서 뭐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이 와이 제프인 거고 그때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와이 제프인 거잖아요. 근데 일단 요거는 식하고 지금 변했으니까 이렇게 안 쓰고 뭐라고 쓸 거야? f prime x라고 쓸 거야. 괜찮아요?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잘 봐라. 여기다 내가 일을 한번 대입해볼게. 왜? 아까 여기서 에프일을 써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결과는 f prime 일이 될 테니까. 근데 여기다 일 쓰면 f prime 일은 f prime 영 플러스 이와 같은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뭘요? f prime 일이 아까 얼마로? 에프일이었다며. 맞아요. 퍼즐 같죠? 에프일. 맞아. 얘가 요거래요. 얘는 요거기도 하고 요거기도 한 거야. 일단 에프엑스, f prime x가 얘니까 여기다 대입해보려고요. 그 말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에 대해서 f prime x 여기 있어! 들어간다. 마이너스 f prime 영 플러스 이엑스. 괜찮아요? 아, 그 다음에 곱하기 그냥 이분의 일 쓸게요. 근데 나 여기서 뭐 왔으면 좋겠다고? 얘가 왔으면 좋겠다며. 그죠? 얘가 왔으면 좋겠다며. 그러면 에프일로서 얘를 뭐 할 수 있어? 바꿀 수 있죠. 요거 대신에 어 잠깐만, 다시 여기서 어 미안합니다. x였구나. 얘가 f prime x죠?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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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방법이 애매하군요. 아, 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얘기할 거냐면 f prime 영에서 다시 f prime 영 얘 그대로 한번 풀어볼게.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없다 보니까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얘에서 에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f prime 영이 있으니까 난 얘를 만들고 싶거든. f prime 영은 얘에서 에프일에 그 다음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엑스라고 이렇게 써도 되죠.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얼마? 이분의 일. 그랬더니 앞에 거 이거 따로 처리하니까 얘가 바로 f prime 일이고요. 얘하고 얘를 따로 처리하려고 했는데 다시 얘하고 얘를 따로 처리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미안합니다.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그럼 얘에서 마이너스 이로 끄집어냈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또 완성되는 거지. 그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약분 약분해서 얼마? 마이너스 이. 얼마? 얘가 마이너스 이. 거기에 전체 이분의 일을 한 값이 얼마? 십사래요. 그럼 이거 양, 아, 양면 이 곱하니까 얼마?
십사, 이십팔. 넘어가니까 f prime 일이 얼마? 삼십인 거 나왔죠. 근데 아까 우리 뭐 구하라고? f prime 영 구하래네. f prime 영 구하래요. f prime 영 여기 있어요. 이만 넘어가면 되고, 아까 f prime 일이 얼마라고? 삼십. 얘 여기로 넘어갑시다. 그럼 f prime 영은 이십팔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복잡해. 좀 심하게 복잡해 지금. 음. 다 풀어놓고도 왔다 갔다 요 놈 때문에 여기서 변환 하나 못하냐, 그것 때문에 좀 갈렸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근데 저거 그, 그 뭐지?
응?
이계도 함수 그걸로 해도 돼요.
뭐라고요?
이계도 함수.
알고 있으면 그냥 쓰세요.
그게 훨씬 빨라.
그렇겠지. 근데 너 여기 문과도 같이 듣는 거 알고 있지?
아, 아니 그냥 계산기.
근데 사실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이거 적분해도 돼요. f prime 영 이거 어차피 상수잖아요.
네.
그럼 f prime 영 이거 하려고 그러면 어, 나 이거 사실 아까 심심해서 적분을 한번 풀어봤는데 조금 더, 아, 조금 복잡하긴 한데요. 되긴 돼요. 음. 이 차가 나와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고. <clears throat> 아, f prime x가 이엑스로 출발하니까 얘는 최고차항이 x제곱으로 시작하는 어떤 놈이 나올 거야. 그래서 x제곱이니까 일. 음. 이거 사실 이렇게 나 아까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썼거든? f prime x가 이엑스로 출발하고 얘는 미분한 다음에 영 대입하니까 삼십사이죠. 그럼 fx는 뭘로? x제곱으로 출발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f prime 일이 아까 얼마나 거? 삼십이라는 거 찾았죠. 그럼 이거 미분하면 이엑스인데 일 대입하니까 이. 뭐가 필요해? 이십팔 엑스가 필요하겠지. 응? 왜요?
아, 네.
일 때문에.
네네.
응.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삼십. 아, 이십팔. 영 대입할 거니까. 일 사라지고. 이십팔만 남는. 그놈이 그놈이에요, 사실. 근데 여기까지만 구한 다음에 조금 더 여기로 바로 올 수 있는? 자, 팔십일 번 난 여러분들이 잘 풀 거라고 믿어요. 제발 나의 믿음을 깨지 말아주세요.